자, 276쪽에 있는 연습 문제. <clears throat> 네, 아까 앞에 있는 거랑 좀 형태가 약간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은 아까 273쪽의 문제를 선생님 한번 읽어볼게. 다음의 제시문 가와 나의 내용을 읽고 비교해보자 했죠. 이거 뭐냐면은 그냥 제시문 가, 나를 비교하시오 이렇게 준 문제야. 그지? 그런데 276쪽에 있는 문제는 제시문 가를 바탕으로 나와 나를 비교 분석하시오 했어. 그러니까 아까 제시문 가와 나를 직접 비교할 때는 여러분이 제시문에서 비교 기준을 직접 추출해갖고 문제를 푸는 형태가 되거든. 근데 지금 연습 문제 2와 같이 제시문 가를 바탕으로 하면은 아까 우리 설명에서도 마찬가지지만 평가의 설명은 무엇을 바탕으로, 무엇에 근거하여, 무엇에 의거하여, 무엇을 참고하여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 그럼 거기서는 뭐가 나타난다? 기준이 나타난다. 그지? 비교형 문제면은 뭐가 나타난다? 비교 기준이 나타난다. 거기서 이걸 추출해내서 그거에 맞게 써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니? 그래서 여기서도 이 문제를 풀 때 이제 연습 2라고 돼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제시문 가를 먼저 읽어보자. 제시문 가를 읽어서 기준을 먼저 추출해 봅시다. <clears throat> 현실주의적 낙관성은 현실에서 동떨어지지 않은 낙관적 사유 성향이다. 이건 아무 정보가가 없죠. 근데 어쨌든 설명하려고 하는 주제가 뭔지는 알겠어. 현실주의적인 낙관성, 요걸 말을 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근데 현실에서 동떨어지지 않은 낙관성. 아무 정보가 없지. 그지? 동화 반복이야 그냥. 자, 현실주의적 낙관성은 그 다음부터 정보가 나오기 시작하네. 자신에 대한 규칙적 점검. 현실주의적인 낙관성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느냐? 자기 점검을 규칙적으로 한다. 규칙적인 자기 점검을 한다. 그리고 잠재적 기회와 변화하는 상황에 대한 재평가와 연관된다. 자, <clears throat> 기회와 변화하는 상황에 대한 상황 재평가하고 연관이 됩니다. 자기를 점검하는 요소가 있어야 되고, 자기 바깥에 있는 상황에 대한 재평가가 있어야 되는 거야. 자, 자기 신념의 실현 가능성을 확인하기 위해 이거 두 개가 이제 결합이 되는데 여기서 보면은 환경적이고 사회적 피드백에 주의를 기울인다. 환경, 사회적인 피드백에 주의를 기울인다. 그러니까 기회가 변했어. 내가 어떤 사업을 하려고 그러는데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기회가 변했어요. 이걸 딱 보니까 상황이 변했어. 그래서 피드백을 받으면은 아, 이거 할 수 없겠구나 라고 해서 사업을 접는 것도 현실주의적일 수 있는 거죠. 그지?
<clears throat> 자, 이런 거야. 이거 피드백. 사회나 환경에서 주는 피드백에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 거. 자, 현실주의적 낙관성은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성장 또는 배움의 기회가 있을 것이라는 인식을 통해 이루어진다. 자, 이게 요게 지금 여기서 이렇게 설명한 부분이 이게 현실성에 대한 요소야. 현실주의적이라고 하는 현실을 파악하라는 얘기죠. 그런 다음에 그 다음에 나온 요소는 뭐야? <clears throat> 긍정적인 성장과 배움의 기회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긍정적인 성장과 또는 이제 배움의 기회. 요것은 낙관적인 요소죠. 이게 낙관성의 요소지. 두 개가 결합이 돼서 현실주의적인 낙관성이 되는 거죠. 그지? 개념적으로. 이제 이게 설명했죠. 현실성을 설명을 했고 낙관성을 설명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일어나는 일들의 의미에 대해서 사람들이 내린 평가에 있어서는 사실과 확실성에만 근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보통 미래가 무엇을 가져다 줄지, 인생의 작은 사건이 어떤 파문을 일으킬지 알지 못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일어나는 일들의 의미를 일정한 한계 안에서 해석을 하게 됩니다. 일정한 한계 안에서 해석을 해. 한계 안에서 해석을 하는데, 이 한계 안에서 해석하는 게 뭐겠어요? 나를 점검해서 한계를 파악하는 거지. 그리고 기회와 상황을 재평가해갖고서 내가 이걸 이룰 수 있는 상황인지 아닌지를 그 한계를 한번 확인한단 말이야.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사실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일반적인 표현들이 있다. 예를 들어 사람들은 잔에 물이 반밖에 안 남았다고 보지 말고 아직도 반이나 남았다고 보라거나 먹구름 뒤 태양을 보라는 식으로 격려한다. 그러나 낙관성은 하나의 신념이므로 잘못된 믿음일 수도 있다. 예를 들어 대다수의 사람들은 자신에게 암이나 심장질환이 발병하거나 결혼생활에 파탄에 이르거나 경제적으로 파산할 가능성이 사회의 평균치보다 훨씬 낮다고 믿는다. 이런 유형의 비현실적인 낙관성, 근거 없는 안정감을 준다. 현실주의적인 낙관성하고 대비돼서 뭐가 나왔냐면 비현실적인 낙관성이 나왔네. 비현실적인 낙관성은 이런 긍정적 성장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근거 없는 안정감을 준대요. 자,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근거가 없다 라고 하는 게 뭘 말하겠어? 근거 없다라는 게 이런 게 없는 거지. 그지? 현실 인식이 없는 거예요. 현실 인식이 없이 긍정적으로 아, 나는 잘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거겠지. 장기적으로 볼 때 행복 증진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낙관성이 현실적이어야 된다. 아, 긍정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이 낙관성, 이것은 뭐냐면 실질적으로 장기적인 행복 증진하고도 연관이 된다고 돼 있는 거죠. 이해돼? 제시문을 딱 읽어보니까 아, 이렇게 돼 있어. 현실성하고 낙관성 둘로 설명돼 있고 비현실적인 낙관성하고 대비시키고 있어요. 그지? 자, 가를 바탕으로 나와 다를 비교 분석하라고 그랬어. 이제 제시문 나를 보면은 제시문 나는 별로 어렵지 않죠.
제시문 나가 뭡니까? 돈키호테지, 돈키호테. 그지? 자, 여기서 비교, 여기서 이미 비교 기준이 주어졌어. 그러니까 이런 거지. 현실주의적 낙관성인지 비현실적인 낙관성인지 아마 요게 비교가 될 수도 있고, 둘 다 현실, 나와 다가 현실주의적인 낙관성이라고 한다면은 요 차원에서 비교가 될 것이고, 그지? 이제 크게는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자, 여러분들 돈키호테 보니까 돈키호테는 어떻습니까? 현실주의적 낙관성을 갖고 있어요? 비현실적인 낙관성을 갖고 있어요?
비현.
그치? 나의 돈키호테는 비현실적인 거야. 돈키호테. 얘는 비현실적인 낙관성이에요. <clears throat> 비현실적인 낙관성을 하는데 이게 비현실적인 이유는 뭐겠어? 이거겠지. 근거 없는 안정감만을 갖고 있고 현실 인식이 결여가 되어 있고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러면은 그럼 요것도 나오겠네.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찾는 거냐면은 제시문 가를 바탕으로 하라고 그랬잖아. 그럼 가에 있는 이 요소들을 한번 찾아보는 거야. 여기에서 일정 한계 안에서 해석한다. 요 내용은 뭐하고 관련이 있어요? 얘하고 관련이 있죠, 여기. 그제? 그러니까 요것은 일단 빼놔도 될 것 같고, 이 낙관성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배움의 기회를 제공해. 이 낙관적인 요소. 돈키호테는 일단 낙관적이지. 어떤 점에서 낙관적이에요? 자기가 거인들하고 싸워서 어떻게 할 수 있다? 이길 수 있고. 요 앞에 부분 잠깐만 읽어보자. 운명은 바야흐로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좋은 방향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다. 자, 산초여, 저쪽을 보아라. 30 아니 그보다 훨씬 많은 흉악한 거인들이 버티고 서 있다. 나는 저 거인 저놈들과 싸워 다 죽인 후에 거기서 얻은, 그러니까 이제 거인에 대해서 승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승리를 할 수 있고 이것과 더불어서 전리품도 얻을 수 있고, <clears throat> 나는 저놈들과 싸워 다 죽인 후에 거기서 얻은 전리품으로 일약 거부가 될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정의의 전투, 이 지구상에 널려있는 아비씨를 없애는 하나님에 대한 위대한 봉사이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게 정의래, 정의. 요렇게 보고 있어. 자기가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요게 낙관적이야. 낙관성의 요소를 갖고 있어. 그런데 이게 낙관적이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다른 성격, 현실성을 갖고 있는지를 판단해 봐야 되겠지. 근데 왜 비현실적이야, 여러분들? 누구 거지? 모르겠다. 자, 근데 일단 봅시다. 여기서 보면 현실성을 판단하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기 점검을 합니까, 안 합니까? 돈키호테는 자기 점검이 있어, 없어? 이게 기준이야. 자기 기준의 측면에서 돈키호테는 자기 점검을 기준으로 삼았을 때 돈키호테는 자기 점검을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안 하죠. 왜?
거인들이랑 싸워서 자기가 이길 수 있어서.
그렇지. 30이 넘는 거인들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자기가 그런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그지?
자신의 전투 능력에 대해서 점검이 없잖아. 그지? 요거에 대한 점검이 결여돼 있어요. 그지? 이것만 그래? 이것만 그래? 다른 것도 더 있어. 한번 보자. 그리고 기회와 상황에 대한 재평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
전리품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는 게 모르니까.
그치. 그것도 알지를 못하기는 하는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지금 여기에서 이 상황이라고 하는 것을 한번 봐봐. 상황이라고 하는 거. 얘가 실제로 거인으로 착각하고 있는 게 뭐야?
풍차요.
풍차지. 풍차는 거인이 아니죠. 그지? 자기가 싸워야 할 대상이 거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내가 내 바깥에 있는 풍차가 진짜 풍차인지 확인해야 안 해? 안 하죠. 그래서 사실은 피드백이 왔어요. 뭐라고 피드백이 왔어? 산초가. 산초가 뭐라고 했어? 저것은 풍차지 거인이 아니에요 했는데 이러한 산초의 조언을 어떻게 합니까? 조언을 무시하죠. 그지? 피드백을 무시한 거야. 거인이 아니라고 하는 피드백을 무시하게 되는 거죠. 그지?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제시문을 읽어서 이게 정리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봐봐. 여기서 보면은 어떻다라고 그랬어요? 긍정적인 성장을 하게 되고 행복을 얻게 된다고 그랬죠? 행복해졌습니까? 안 해졌습니까? 비참해졌지. 그지? 마지막에 어떻게 됐어? 돈키호테는 처참하게 쓰러져 있었다. 이런 거죠. 그지? 결말도 행복한 결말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해돼? 자, 그 다음에 제시문 다를 보자. <clears throat> 제시문 다를 읽어보면 옛적에 한 여자 있으되 일진이 갖은 병신이라. 나이 40이 넘도록, 여잔데 40이 넘도록 뭐예요? 출가하지 못하여 그저 처녀로 있으니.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노처녀죠. 노처녀인데 뭐라고 했냐면은 병신이라고 제시문에서 나와 있죠. 그지? 옥빈 홍안이 절로 늙어가고 설분 화용이 공연히 없어지니 서름이 골수에 맺히고 분함이 심중에 가득하여 미칠 듯 취할 듯 좌불안석하여 세월을 보내더니 내 비록 병신이라 남과 같이 못할 소냐. 내 얼굴 얼담아서 얼근 구멍 슬기 들고 내 얼굴 검담아서 분칠하며 아니 힐까. 한편 눈이 멀었으나 한편 눈은 밝아 있네. 한편 눈은 멀었지만 한편 눈은 잘 보인다는 거지. 자, 그러니까 이런 거야. 봐봐. 내가 병신인데 남들처럼 나도 할 수 있어. 첫 문장 그거지. 그 다음 내 얼굴이 얼거 있어요. <clears throat> 얼굴이 얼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안 예쁘겠지. 그런데도 얼근 구멍 슬기 들고 내 얼굴 검어. 그래도 분칠하면은 하얘질 수도 있고 한쪽 눈은 멀었어도 한쪽 눈은 쓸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게 뭐야? 노처녀는 뭘 하고 있어 지금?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점검을 하고 있는 거죠. 그지? 그래서 자신의 이제 신체적인 외모나 신체적인 지금 결함을 인식하고 있어.
신체적인 이 결함을 인식하고 있고, 또 뭐냐면은 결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할 수 있다? 자기가 정상인과 같이 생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정상적인 생활 가능하다라고 하는 이런 인식이 또 있어요. 이건 뭐하고 관련되냐면 여기서 볼 때 이거지. 일정한 한계 내에서 이제 해석을 하는 거야. 일어나는 일의 의미를. 자신의 한계가 있지만 그 한계 내에서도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찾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게 쭉 내려오는 거지. 귤 먹다 남은 하나 크게 하면 알아듣고 천둥소리 등이 듣네. 오른손으로 밥 먹으니 왼손하여 못할거 한편 다리 병신이나 뒷강줄이 그능이 하고 콧구멍이 맹맹하나 냄새는 쉽게 맡네. 입술이 푸르기는 연지빛을 발라보세. 엉덩뼈가 노르기는 해산자랄 본보기요. 가슴이 뒤안기는 진일자랄 기구릴세. 내 얼굴 뿔짝심에 비록 곱진 아니하나. 1등 수모 불러다가 이건 뭐야? 기회죠. 1등 수모. 이제 꽃단장을 시켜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런 기회도 얘가 파악을 하고 있어요. 자기 점검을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게 요 부분은 이제 자기 장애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있는 것은 자기 점검을 하고 있는데 요것뿐만 아니라 뭐가 있냐면은 이제 기회하고 상황에 대한 인식도 같이 들어있다라는 거야. 변화하는 상황에 대해서 수모를 불러낼 수 있고, 그지? 그리고 수모, 이거 기회, 요거에 관련해서 보면 수모가 있고, 그래서 자기도 꽃단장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예요? <clears throat> 밑에서 셋째 줄 봅시다. 부모 동생 밑당한 서방맞기 지난하다. 오늘 밤이 어서 가고 내일 아침 돌아오면 중매파를 불러다가, 중매파, 새로운 기회를 찾는 거지. 중매파, 중매쟁이를 데리고 와서 자기가 이제 혼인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지? 그리고 여기에도 피드백이 있어. 어떤 피드백이 있어? 부모하고 환경에서 사회적이고 상황적인 이 피드백이 왔습니다. 어떤 피드백이 왔냐면은 이 피드백이라고 하는 것은 부모 동생을 믿었거든? 부모 동생을 믿었더니 어떻게 됩니까? 결혼에 성공해 못해?
못해.
안 된다라는 걸 알았지. 그지? 그래서 이거 더 이상 이것을 믿어서는 안 된다라고 인식을 하고 중매파로 돌아서는 거야. 이게 사회적인 피드백을 이용해갖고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는 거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엉덩춤이 절로 난다. 혼인하게 되는 거죠. 그지? 결과는 혼인을 아직은 하진 않았지만 이제 혼인을 하게 돼서 이제 어떻게 된다? 이제 행복한 결말을 맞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니? 그러면은 여기에서 요렇게 묶어서 쓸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보면은 얘도 낙관적이지. 노처녀도 자기가 결혼할 수 있다라고 하는 긍정적인 신념을 갖고 있죠. 그지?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리고 그런데 요 자기점검이라고 하는 첫 번째 자기점검이라는 측면에서 얘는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 점검을 안 해. 자신의 믿음에 대해서도 점검을 하지 않고, 그리고 여기에서는 얘가 이런 것을 인식하고 있죠. 자기 점검이 있지, 유효 요소가. 첫 번째 비교 지점이지. 그지? 두 번째, 기회와 상황을 재평가합니다. 기회와 상황을 재평가하고 이것은 사회적 환경적 피드백으로 연결돼 있어요. 근데 얘는 어때요? 풍차는 이건 믿음이지. 이거 상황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있지 않고 산초의 조언도 무시하는 거죠. 피드백도 무시하고. 얘는 기회와 상황 이것들을 다 기회의 상황에 대한 재평가와 함께 피드백을 받아들이고 있고, 그지? 그걸 무시하지 않고. 그 다음에 결과로 보면은 얘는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는데 얘는 혼인에 성공을 해서 이제 행복한 결말을 맞이하게 되는 거. 이해되니? 예를 들어서 그래서 얘는 현실주의적인 낙관성, 얘는 비현실적인 낙관성, 이렇게 이제 쓰게 되는 거예요. 이해돼? 그러니까 정리할 때 어떻게 해야 돼? 요거 정리하고 그 다음에 요 기준에 맞춰서 얘를 따다다다닥 서술을 하고 그 다음에 다음 단락에서 또 얘를 따다다닥 서술을 하게 되는 거지. 이런 구성이 될 수도 있고, 얘를 먼저 가를 정리해놓고 자기 점검의 측면에서 요거를 비교하고, 그리고 기회와 상황의 재평가 이런 그 사회적 피드백까지 묶어갖고 요거를 또 비교를 하고, 그 다음에 결말의 측면에서 비참하게 됐다. 얘는 행복한 혼인을 하게 됐다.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고, 구성은 좀 달라질 수도 있어. 그 부분이 뭐냐면은 <clears throat> 이제 비교하기 위해서 이제 답안 작성하는 방법과 관련해서 얘기한 거야. 이게 비교 기준별로 답안 작성하면 그렇게 쓸 수 있어요. 그게 아니고 요약식으로 쓰게 되면은 얘를 이렇게 뭉쳐갖고 나를 한 단락으로 쓰고 다를 한 단락으로 쓰고, 요것이 284쪽에 비교하기 답안 이렇게 작성하라 한 것의 이제 사례야. 여기 있는 제시문으로 보지 말고 지금 요거 갖고서 이제 이야기를 해보면, 지금 이 낙관성 갖고 그 부분을 한번 선생님이 간단하게만 그 부분을 다시 얘기를 해줄게. 자, 어떻게 쓰냐? 답안 구조가 1. 처음에 이제 비교하기 답안의 좋은 그 구성 방식은 기준별로 쓰는 거야. 기준별로. 기준별로 답안을 쓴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여기서 제시문 가에서 뭘 해요? 가에서 기준을 제시하는 거지. 현실주의적 낙관성의 요소들을 나열해갖고 정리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보니까 지금 어떻게 돼 있어? 1. 자기점검이라고 하는 기준이 하나가 생기네. 자기점검. 그지? 자기점검. 자기점검의 측면에서 여기서 돈키호테하고 노처녀를 비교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지? 두 번째, 자기점검이 아니라 이제 뭐예요? 상황에 대한 점검이 있는 거죠. 상황 재평가라고 하는. 그리고 여기서 피드백까지 한꺼번에 다룰 수가 있겠지. 그럼 여기서도 돈키호테가 어떻게 했는지, 돈키호테 그리고 노처녀 이렇게 쓰는 거죠. 기준별로 쓰게 되면. 그리고 또 하나는 마지막으로 기준별로 쓸 때 여기서 이제 결말. 여기서 보면은 여기 행복이라고 하는 게 나오니까 여기서도 이제 돈키호테 대 노처녀 이렇게 쓰는 거죠. 알겠지? 근데 기준별로 안 쓰고 이렇게 써도 돼요. 가에서 이제 기준을 제시를 하는 건 똑같아. 기준을 제시하는데, 기준을 제시하고 여기에서 이런 구성이 돼도 돼요. 그래서 제시문 나의 돈키호테를 여기에서 자기점검, 상황점검, 그리고